제 친구 홀스와 함께하는 오프닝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엔더 드래곤을 잡아볼 건데요. 엔더월드를 가게 해주는 포탈을 검색해보니까 엔더의 눈을 포탈에 넣어줘야 한다고 하는데 이게 12개에서 8개 정도로 랜덤이라고 하네요. 아예 안 박혀있으면 12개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더 진주를 몇 개 모아주는 작업부터 해볼게요. 그럼 스타트! 일단 지옥을 왔으니까 그 숲 지형부터 찾아봐야겠다. 가는 길 어딘가에 있을 거야, 분명히. 왜냐하면 제가 봤거든요. 저쪽에 숲 biome이 있거든요. 저기를 일단 가서 엔더맨을 좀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용암이 흐르니까 이쪽 골로 해서 이렇게 파서 내려가자. 파는 게 안전할 거야. 오케이, 깔끔했다. 일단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엔더맨의 형체는 보이지가 않네요. 어디 숨어있지? 이거? 하나 찾았고요. 아야. 잡았다. 엔더 진주를 얻었습니다. 3개 얻었고요. 조금만 더 얻으면 되겠다. 목표는 한 16개 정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엔더맨이 키 때문에 못 와요. 잡았다. 아, 어디서 죽었어? 아니, 아이템은 주고 가셔야지.
진주를 10개를 모았습니다. 모을 만큼 모았으니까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뿅! 잘 돌아왔고요. 밤이네. 일단 자고 일어나야겠어요. 예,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이 엔더 진주를 블레이즈 가루로 바꿔주고 둘, 셋, 넷, 다 6개 정도 만들게요. 너무 많아도 쓸모가 없더라고. 남으면은 이후로는 쓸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엔더 진주 4개랑 엔더의 눈 16개로 해서 일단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horse를 타고 이거를 던지면서 엔더 포탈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Let's go.
날리면은 땅으로 꺼져요. 지금 얘가 거의 다 왔다는 거겠지? 여기 있나 보다. 오케이. 여기 좌표를 좀 입력해놔야겠다. 사진 찍어 놓기. 뭔가 다른데? 왔다. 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말로만 듣던 엔더 유적이, 뭐라 해야 되냐 이걸? 엔더 유적인가? 여튼 도착을 했네요. 내려가는 길도 있고. 내려가 볼까? 아무것도 없네. 나가지고 내려가면 되는 건가? 문 하나 있는데? 뭐야, 미로네? 아, 나 시간 아깝게 이거. 아니, 뭐 이렇게 넓어? 여기는 뭐 철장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아, 나 철장밖에 없어. 아! 이건 뭐야? 나 가고 싶어요. 엔더월드로. 빨리 포탈 좀, 포탈. 밑으로 내려갔어. 던지면? 아, 절로 왔구나. 아, 못 찾겠다, 개꼬리. 어디 있는 거냐? 처음으로 돌아왔어요. 지금 엔더 진주가 6개 있고요. 여기서 찾아야 된단 말이야. 이게 내려가는 길이 없음. 막아놔야지. 그러면은 이쪽 상자가 하나 있고, 내려가봐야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겠지? 어? 왔다. 뭐야, 여기였어? 아, 드디어 찾았네. 너무 오래 걸렸다. 아, 12개가 필요하네요. 하나도 없네.
캐버려야겠다. 캐버려. 찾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1시간 넘게 걸렸어. 아, 그러면은 지금 현재로서 엔더 진주가 없단 말이죠. 6개를 더 구해야 되는데 엔더 진주가 없어요. 지옥으로 가자. 제가 라이터는 항상 챙겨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obsidian으로 다 만들어. 이걸 캐서 지옥으로 가는 거야. 지옥 가서 엔더맨 잡고 엔더 진주 얻어서 가는 거지. 이렇게 해서 지옥으로 가서 얘들을 잡고 오자. 또다시 지옥으로 넘어왔습니다. 바로 또 숲이 있네? 잘됐다. 좋았어. 그러면은 8개 끝났네요. 갑시다. 이렇게 열렸습니다. 아, 보자. 이 정도 템이면은 무난하게 잡고 올 수 있겠죠? 다녀오겠습니다. 렛츠기. 왔다. 근데 사방이 다 둘러싸여 있어요. 이거 뭐야? 어떻게 나가야 돼? 어우, 나오기가 힘드네. 이야, 여기가 엔더월드인가? 일단은 엔더맨들 어그로 끌리면 위험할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가볼게요. 일단은 저거를 없애야 된다고 들었어. 오케이. 일단은 방어막 없는 거부터 하나씩. 오. 아, 왜 이렇게 못 맞춰? 어? 아야. 아야. 와, 와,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니? 왜 이렇게 세니? 여긴가? 네더렉. 요걸로 탑 쌓고 올라와서 부수면 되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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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앉아서. 톡. 오케이. 아, 다 부셨나, 이제? 다 부순 건가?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야. 오. 아, 저쪽에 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빨리 올라가서 저걸 부셔보자.
아, 나 올라올 필요가 없었네, 이건. 그러면은 이제 다 잡은 것 같은데 한번 때려볼게요. 엔더맨들도 용한테 화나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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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아, 나. 아, 아, 나. 맞추기 너무 힘들어. 선생님, 이거 가져가세요. 제 사랑이 담긴 화살입니다. 아, 나 높이 날아가니까 때릴 수가 없네. 좀 맞아. 좀 맞아. 일로 좀 와. 오케이. 와, 잡았다. 와, 레벨이 74가 됐어. 40 몇이었던 것 같은데. 뭐 어디 갔지? 저걸 캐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드래곤 알이래요. 드래곤 알. 이렇게 해서 이거 내렸어. 오케이. 버려. 네, 이렇게 엔더 드래곤도 잡아봤네요. 어허. 아, 아니, 아니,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 그만해, 그만. 자, 이제 돌아가 볼게요. 바로 집으로 와지네요. 나이스. 가서 가져온 아이템들 좀 넣어 놓을게요. 드래곤 알도 넣어 놓고, 엔더의 눈도 넣어 놓고, 어두운 마법책도 넣어 놓고, 이상한 씨앗도 넣어놓고. 자, 오늘은 이렇게 엔더 드래곤도 잡아봤습니다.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종종 했었지만 엔더 드래곤 잡고 엔딩까지 본 건 처음인데요. 이제 앞으로 할 거를 좀 생각을 해서 다음 회차 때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드래곤을 잡았는데 뭘 해야 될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아, 이제 뭐하지? 아, 이제 뭐하지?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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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뭔데? 뭔데?